기독교 성서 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의 숨소리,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All scripture is God breathed and useful for teaching, rebuking, correcting, and training in righteousness. 하나님의 숨소리, 구약전서 에스겔 37장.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나를 여호와의 영으로 데리고 가셔서 뼈들로 가득 찬 골짜기 가운데 나를 두시고 나를 그 뼈들로 사면을 지나가게 하셨는데 본즉 그 골짜기 주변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분께서 내게 이르시되 사람의 아들아, 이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하였더니 다시 그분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이 뼈들 위에 예언하여 그들에게 말하라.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것은 주 여호와께서 뼈들에게 말씀하신 것이라. 보라, 너희에게 생명의 숨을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게 되리라 하시니라. This is what the sovereign Lord said to these bones. I'll make breath enter you, and you will come to life. 너희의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두리니 너희가 살리라. 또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이에 내가 명령을 받은 대로 예언하였더라. 내가 예언하더니 한 음성이 있고 보라, 한 진동이 있어 그 뼈들이 모여들어 뼈가 자기 뼈에 붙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묻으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그때 그분께서 내게 이르시되 사람의 아들아, 너는 바람을 향하여 대언하라. 바람에게 대언하여 주 하나님 말씀에 오 생기야, 사방의 바람으로부터 와서 이 죽임을 당한 자들 위에 숨을 불어넣어서 그들로 하여금 살아나게 하라 하시니라. Then he said to me, Prophesy to the breath, prophesy, son of man, and say to it, This is the sovereign Lord said, Come from to the four winds, O breath, and breathe into these slain, that they may live.
이에 내가 그 명대로 대언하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며 그들이 곧 살아 일어나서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사람의 아들아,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에게 나오게 한즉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한즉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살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토에 거하게 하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사람의 아들아, 너는 막대기 하나를 취하여 그 위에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이라 쓰고 또 다른 막대기를 하나를 취하여 그 위에 에브라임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은 온 족속이라 쓰고 그 막대기들을 서로 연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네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네 민족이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뜻인지 우리에게 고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거든 너는 곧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에브라임의 손에 있는 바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지파들의 막대기를 취하여 유다의 막대기에 붙여서 한 막대기가 되게 한즉 네 손에서 하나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그 글쓴 막대기를 무리의 목전에서 손에 잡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스라엘 그 간방 열국에서 취하며 그 사면에서 와서 고토로 돌아가게 하고 그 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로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그 우상들과 가증한 물건과 그 모든 죄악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 범죄한 모든 처소에서 구원하여 정결케 한즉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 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리니 그들에게 다 한 목자가 있을 것이라. 그들이 내 규례를 준행하고 내 율례를 지켜 행하며 내가 내 종 야곱에게 준 땅 곧 그 열조가 거하던 땅에 그들이 거하되 그들과 그 자자손손이 영원히 거기 거할 것이요 내 종 다윗이 영원히 그 왕이 되리라. 내가 그들과 화평 언약을 세워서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고 또 그들을 견고하고 번성케 하며 내 성소를 그 가운데 세워서 영원히 이르게 하리니 내 처소가 그들 가운데 있을 것이며 나는 그들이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내 성소가 영원토록 그들이 가운데 있으리니 열국이 나를 이스라엘을 거룩케 하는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